일본 직장인 브이로그. 오늘 목적지는 바로 여기입니다. 백화점에 뭐하러 왔냐고요? 홋카이도 팝업 때문이요. 사람 너무 많았어요. 치즈나 푸딩도 있고 감자칩도 다양하게 있어요. 매장에서 직접 만들고 있었어요. 바로 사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있어서 좋았어요. 소고기 꼬치 먹어볼게요. 맛있는데 비싸다. 두 개로 1,500엔. 코로케, 야채 과일, 로이즈 초콜릿은 공항에서 파는 거보다 종류가 많았어요. 한정판 박스도 있었어요. 이거 처음 봤어요. 초코 팝콘. 쇼핑 끝. 저녁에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. 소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 다 샤브샤브 했어요. 우설 샤브샤브도 있길래 먹었어요. 폰즈랑 같이 먹으면 완벽해요. 마무리는 오동으로. 다음에 또 봐요.